안녕하세요, 겜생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오늘은 4월 22일 냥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빠르게 go go go! 자, 22일 오늘만 냥코 기념일이라서 레티와 리더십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얼른 접속해서 받으세요. 그 다음으로 8888만 다운로드 기념으로 통조림을 5월 6일까지 줍니다. 이건 놓치지 말고 전부 받읍시다. 다음은 이스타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뭔 갑자기 이렇게 이벤트가 많아졌나요? 아무튼 스탬프 보상은 다음과 같고 9일째 레티가 있으니까 이것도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랭킹의 방 달리셨던 분들은 보상이 들어왔으니까 이것도 받아둡시다. 자, 오늘은 22일 냥코 기념일. 여기 스테이지 들어가서 통조림 22개 추가로 받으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지금 열리고 있는 이스타 이벤트를 가볍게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고양이 에그를 얻고 진화를 할 수 있는 스테이지가 열렸어요. 고양이 에그를 얻는 곳은 여기, 진화는 여기서 할 수 있습니다. 고양이 에그는 법사의 천사 본능을 하기 전에 사용하는 유닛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 천사를 느리게 할 수 있어요. 다음은 이스타 강습. 여러가지 재료나 드링크를 주니까 여기도 가볍게 도전해봅시다. 다음은 이스타 뽑기랑 여왕축제 뽑기가 열렸어요. 새롭게 추가된 아종 칼리파가 등장했습니다. 초보자분들은 뽑지 말고 가볍게 패스해주시면 되겠어요. 이번 뽑기는 그렇게 가성비가 좋은 건 아닙니다. 이스타 카니발은 여기까지고 다음은 8888만 다운로드 기념 이벤트를 살펴봅시다. 우선 사이클론 페스티벌, 지금 사이클론 스테이지가 보일 겁니다. 짝수날과 홀수날 다르게 열리니까 미션에 가서 해당 사이클론 스테이지 깨고 보상 전부 받으세요. 경험치가 100만이나 캐치아이도 있어서 상당히 쏠쏠합니다. 천천히 사이클론 깨나가면 되겠습니다. 다음이 좀 더 대박입니다. 메인 스테이지 아직이신 분들은 이벤트 기간 동안 통솔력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이때 메인 스테이지 많이 깨거나 보물작하면 되겠어요. 통솔력 소모 비용이 절반이에요. 추가적으로 세계편, 미래편, 우주편 트레저 페스티벌 날짜는 다음과 같습니다. 잘 맞춰서 보물작 하세요. 그리고 오늘 22일은 냥코 기념일이라 모든 스테이지 트레저 페스티벌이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소식으로는 초생명체 강습 정도가 있겠네요. 자, 오늘 냥코 소식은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는 부분만 참고해서 활용하세요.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